오늘의 십오 분 세 번째 섹션, 두려움은 생존에 절대 필요한 감정이다. 단순히 존속하는 삶이 아니라 존재의 가치가 존중받는 삶을 위한 모두의 생존을 그립니다. 데미안 허스트, 아이웨이웨이, 슈퍼플렉스, 마리오 자코멜리, 그리고 장 미셸 바스키아와 함께합니다. 세 번째 섹션의 첫 번째 작가는 데미안 허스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미술계에 등장한 데미안 허스트는 파격적인 표현 방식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그의 작업에서 빠질 수 없는 주제는 바로 삶과 죽음인데요. 생명을 지닌 모든 존재가 결코 벗어날 수 없는 이 문제를 작업을 통해 강렬하게 탐구합니다. 그는 특히 삶의 불확실성과 정서적, 신체적 죽음에서 헤어나오고자 하는 생존의 경험과 체계에 도전합니다. 이번 전시에 소개된 데미안 허스트의 엘에스디. 사실 엘에스디는 환각제의 일종으로 처음에는 통증 완화의 목적으로 개발된 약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과도한 증폭 및 촉매 효과로 인하여 이를 복용하는 사람이 무의식적인 감정이나 성격을 끌어내 본인의 새로운 인격과 충돌을 야기하는 등 정신분열증과 같은 증세를 불러일으키는 약의 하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엘에스디는 색채와 형태를 단순화하는 데미안 허스트의 대표작 스팟 페인팅 시리즈 중 하나로 강박적으로 보이는 이 작품을 만들기 위해 작가는 아이러니하게도 인간의 신체가 만들어내는 미묘한 결함을 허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전시립미술관 특별전 트라우마 퓰리처상 사진전 십오 분, 네이버와 인터파크에서 예약은 센스, 마스크는 필수입니다.